서울중앙지법의 영장전담 판사는 누가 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서울중앙지법의 영장전담 재판부에는 총 네 명의 판사가 있습니다. 정재욱 부장판사, 박정호 부장판사, 이정재 부장판사, 남세진 부장판사. 이 네 명은 모두 올해 오월 달에 새로 발령받은 사람입니다. 여기서 정재욱 부장판사와 박정호 부장판사, 이정재 부장판사는 수원지법에 있다가 중앙지법으로 옵니다. 조금 의심스럽죠? 이렇게 맞출 수도 있나? 그리고 수원지법이 어딥니까? 예, 여기서 냄새가 폴폴 풍기죠? 지금도 보면은 이재명 대통령에 대해서 재판을 하겠다고 껄쩍대고 있는데도 수원지법입니다. 근데 이 수원지법에 있던 판사들을 데리고 와서 서울중앙지법의 영장전담재판부를 만듭니다. 누가 봐도 냄새나는 장면이죠. 이정재 부장판사만큼 우려되는 판사가 하나 더 있습니다. 그 판사 이름은 박정호 판사입니다. 제가 이 박정호 판사를 우려하는 이유는 어, 법카로 십만 원 끊었다고 해가지고 유죄 판결 내렸던 사건 기억하세요? 예, 그 사건의 담당 판사가 바로 이, 예, 이 판사입니다. 아, 참 답답하다, 그죠? 박정호 판사. 제가 제 이 판결을 제가 의심스러운 눈치로 이를 바라보는 이유, 이 사건 이후에 이 사람은 수원지법에 있다가 중앙지법으로 올라와요. 조희대가 칭찬하면서 상으로 중앙지법 가라 해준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러면 서울중앙지법 영장전담 판사 네 명 중에 세 명이 완전히 이거 블랙홀이네.